마태복음 2장 1절에서 12절입니다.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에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왕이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물으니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이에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기뻐하더라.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아멘. 우리 지난 주일에는 예수님의 족보를 통해서 그분이 누구신가에 관해 말씀 나눴는데요. 그분은 새로운 시대를 여시는 왕이시다. 그리고 우리의 수치를 덮어주시며 우리와 관계 맺기를 부끄러워하지 않으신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 장에서는 예수님이 어디에서 오셨나 이 질문을 던지고 답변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태어나신 곳과 자라신 곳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당시 사람들은 예수님을 나사렛 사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나사렛 예수라고 부르죠. 그러나 이스라엘의 왕으로 오시는 다윗의 자손 메시아는 반드시 다윗의 동네 베들레헴에 태어나야 했습니다. 미가서에서 분명히 예언된 사실이고요. 당시 종교 지도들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유대인들도 모두 이 사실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예수님이 베들레헴에 오시긴 오셨는데 그 당시에 예수님을 알아본 사람들이 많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게다가 예수님은 태어나신 직후에 아주 비밀스럽게 몇 번 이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사실을 잘 모르고요. 예수님을 어디 출신으로 알고 있습니까? 나사렛 출신이다. 이렇게 알게 된 것입니다.
실제로 요한복음 7장 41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어떤 사람은 그리스도라 하며 어떤 이들은 그리스도가 어찌 갈릴리에서 나오겠느냐. 성경에 이르기를 그리스도는 다윗의 씨로 또 다윗이 살던 마을 베들레헴에서 나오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여기서 갈릴리라고 하는데 나사렛이 갈릴리 안에 포함된 그런 행정구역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나사렛 사람 조금 넓게 갈릴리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보면 예수님의 메시아인 것 같습니다. 그분의 기적을 보면 예수님의 메시아가 분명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메시아로 생각하고 따르기도 합니다. 그러나 사람들에게 한 가지 마음에 깊은 걸림이 있었는데 그것이 바로 예수님이 나사렛 촌동네 출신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혼란스러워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에서 예수님의 출신 배경에 관해서 말씀하는 것이죠. 그분은 비록 나사렛에서 사셨지만 원래는 베들레헴 출신으로서 성경에서 예언한 그 메시아가 확실하다, 맞다 이 사실을 알려주고 그분이 여러 경로를 통해서 나사렛에 오게 되었지만 이것도 바로 구약 예언의 성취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2장에는요, 아주 큰 특징이 하나가 있는데요. 이러한 표현이 많이 나옵니다. 선지자에 의해 기록된 바. 이 표현이 무려 4번이나 나옵니다. 마태복음은 구약의 예언이 성취되었다라는 사실을 아주 강하게 강조하면서 선지자에 의해서 기록된 것이 이렇게 성취되었다라는 표현이 마태복음에 총 10번이 나오고요. 다른 복음서에는 전혀 나오지 않는 표현입니다. 그런데 마태복음에 총 10번이 나오는데 2장에 무려 4번이나 강조하면서 2장에서는 예수님의 그 출신 배경이 구약에서 예언된 그 성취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의 저자는 2장의 내용을 아주 중요하게 이해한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예수님이 이동하신 경로를 조금 쉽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이 사실을 강조하면서 예언의 성취라고 반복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유대인뿐만 아니라 온 세상의 메시아라는 사실을 드러내고 강조하는 것입니다. 오늘 2장 본문에는 세 지명이 나오는데요. 이스라엘을 중심으로 서남 지역에 이집트가 있고요. 또 북동 지역에는 메소포타미아가 있었습니다. 이 세 지역은 아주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구약의 역사가 이 모든 지역 안에서 이루어졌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중심으로 애굽과 메소포타미아 지역 안에서 구약 모든 역사가 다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이 장은 이 세 지역이 나오는 것은 구약을 통틀어서 예수님께서 역사를 주관하시는 주인이시다, 이 사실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먼저는 동방의 박사들이 예수님께 경배하러 왔는데요. 이 동방이라는 것은 메소포타미아 지역에서 왔다라는 의미입니다. 이들은 유대인이 아닌데 예수님께 경배하러 왔습니다. 예수님이 통치하시는 하나님 나라의 범위가 동방의 끝까지 미치고 있다, 이 사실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은 헤롯의 핍박 때문에 잠시 애굽에 가게 되었습니다. 이 모습도 구약 예언의 성취입니다. 호세아 11장 1절에 내 아들을 애굽에서 불러내었다라는 예언이 있는데 이 예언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애굽이라는 나라는 예수님이 방문하는 나라가 되었고요. 예수님이 잠시 피신하는데 예수님의 자리를 내어주는 나라가 되었던 것입니다. 왕이 가는 길에 사람들이 비켜서고 왕이 앉고 머무르고자 하는 곳에 사람들이 장소를 내어줍니다. 이렇게 구약의 역사 가운데 중요했던 두 지역이 등장하면서 그곳 사람들이 예수님을 경배하고요. 또 예수님의 자리를 내어주는 모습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온 세상의 통치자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복음이 이방인들에게 전해졌고요. 우리에게도 복음이 전해지게 되었죠. 박사들이 동방에서 왔다라고 하는데 우리나라는 어디에 있습니까? 동방의 끝에 있습니다. 동방의 끝에 있는 이 작은 나라에도 복음이 전해지게 되었고 지금은 동네마다 교회가 들어서 있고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예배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분이 온 세상의 왕이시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그리고 지명에 담긴 또 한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 주님이 역사를 통치하고 주관하실 뿐만 아니라 주님은 역사를 역전하는 분으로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왜냐하면 애굽과 동방의 메소포타미아 두 지역은 모두가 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종살이를 하던 곳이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은 늘 강대국 틈바구니 사이에서 계속 치이면서 포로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자마자 역사가 역전되었다, 이 사실이 본문에 잘 담겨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역사 가운데 종살이를 했지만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의 왕으로서 메소포타미아의 바벨론으로부터 경배를 받으셨습니다. 애굽으로 갔을 때에는 그들이 예수님의 자리를 내어줍니다. 이렇게 예수님이 오시자마자 모든 상황이 다 역전되었습니다. 사실 당연한 이야기죠.
예수님은 역사의 주인이십니다. 우리가 AD, BC를 사용하는데 예수님의 탄생을 중심으로 역사의 전과 후가 나뉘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오심이 역사를 가르는 기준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주님은 역사를 어떻게 역전시켜 주십니까? 종살이하는 상황에서 우리에게 참 자유와 해방을 주십니다. 이스라엘은 역사 가운데 이방 나라의 종이었는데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사탄의 종이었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좀 듣기에 거북스러운 이야기지만 성경에서 너무나 분명히 말씀하는 사실입니다. 요한복음 10장 10절에는 도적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 하는 것뿐이라 라고 말합니다. 그 일을 하는 것뿐이다 라고 하는데 다른 것은 할 수 없다, 이러한 의미입니다. 사탄은 선한 일을 할 수 없습니다. 우리에게 자유를 줄 수 없습니다. 우리에게 기쁨도 줄 수 없습니다. 그가 하는 일은 오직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이 바로 사탄의 나라에서 행해지는 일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사탄의 종이었다라는 사실이 얼마나 끔찍한 일입니까? 우리가 영적인 세계를 제대로 보지 못해서 문제이지, 만약에 우리의 영적인 눈이 열려서 그 모든 세계를 볼 수 있는 눈이 생긴다면 정말 끔찍할 것입니다. 지금도 세상 사람들은 사탄의 종이 되어서 세상에 집착하면서 돈에 매여 살아가거나 무언가에 중독되어서 살아가고 있고요. 서로 미워하고 싸우고 전쟁하고 자살하고 이렇게 사탄의 통치 가운데 고통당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도 어린 시절에 사탄의 종이었습니다. 저는 초등학교 내내 악몽을 꿨는데요. 1년에 한두 번은 꼭 같은 꿈을 꿨습니다. 악몽의 스토리가 똑같았습니다. 실제로 사탄이 나와서 어느 깊은 굴에 동네 사람들을 줄지어서 한 명씩 십자가에 묶어놓고 채찍질로 막 괴롭게 하는 장면이었는데 그 굴 안에 비명소리가 가득하고 사람들은 완전히 두려움에 휩싸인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아주 잘 만든 공포 영화의 한 장면 같았습니다. 제가 매번 똑같은 꿈을 꿨지만 꿈속에서는 늘 처음 겪는 일처럼 두려움에 사로잡혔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해방되었습니다. 중학교에 들어가면서 성경을 꾸준히 읽기 시작했는데 그때부터 꿈에서 해방되었고 또 얼마 지나지 않아서 나를 정말 인격적으로 사랑해 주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는 경험을 하면서 제 삶이 새로워지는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 인생이 역전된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나를 다스리고 나를 통치하시는 주인이, 왕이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었다라고 표현하죠. 이 말은 사탄의 나라에서 우리 모두가 해방되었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면 해방되어서 들어가게 된 나라의 특징은 어떻습니까? 사랑의 나라다, 이렇게 말씀하죠. 사탄의 나라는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일을 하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님이 통치하시는데 강압적으로 우리를 통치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으로 다스리십니다. 다른 말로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어서 누구의 사랑을 받으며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까? 왕의 사랑을 받으면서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일이나 깜짝 놀랄 만한 사건이 터질 때에 우리는 반전 드라마 같다라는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여러분, 이만한 반전이 어디에 있습니까? 사탄의 나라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로 옮겨졌는데 극과 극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겪은 것은 어떤 드라마도 아니고 실제 우리 삶에 일어난 사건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을 뿐이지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에서 아주 분명하게 일어난 사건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온 세상의 통치자 예수님의 나라에 들어가서 사랑의 통치를 받으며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이 사실이 느껴지든 느껴지지 않든 너무나 분명한 사실입니다. 신랑이 신부를 너무 사랑하고 아름답게 단장하듯 예수님이 정말 우리를 사랑하시고 지금도 그 한량없는 사랑을 우리 백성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부어주기 원하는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이 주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가득하게 임하는 성탄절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지명과 관련하여서 마지막으로 한 가지 좀 나누기 원합니다. 우리가 다 읽진 않았지만 2장은 이 지명을 아주 중요하게 다루는 장인데요. 2장 마지막 절 23절을 보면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사니 이는 선지자로 하신 말씀에 나사렛 사람이라 칭하리라 하심을 이루려 함이로라. 이러한 예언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구절은 사실 신학자들이 아주 이상하게 여기는 구절이라고 합니다. 이것이 본문에서는 예언의 성취라고 했는데 사실 구약에는 나사렛이라는 지명이 나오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마태는 2장에서 지명을 중요하게 다루는데 예수님이 베들레헴에서 태어났다 이 사실을 중요하게 기록하면서 한편 나사렛에서 사셨다 이 사실도 아주 중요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나사렛 사람으로 불린 것도 구약 예언의 성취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구약에 직접적으로 나사렛이라는 지명이 나오지 않는다는 데 있습니다.
그러나 이 문제를 푸는 열쇠가 있는데요. 그것은 23절에 선지자로 하신 말씀이라고 나오는데요. 사실 헬라어를 보면요, 선지자가 아니라 선지자들로 하신 말씀, 복수로 나옵니다. 따라서 어느 한 선지자가 아주 직접적으로 인용한 것이 아니라 여러 명의 선지자들의 생각과 사상이 간접적으로 복합적으로 성취되는데, 나사렛에 사신 것이 바로 여러 선지자들의 생각과 사상이 복합적으로 성취된 결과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러면 나사렛은 어떤 의미가 있는 것입니까? 나사렛은 그야말로 깡촌 마을 산골 동네입니다. 당시 1세기 유대인의 역사학자 가운데 요세푸스라는 사람이 있었는데요. 그의 기록에 의하면 갈릴리 주변에 204개의 마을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에도 등장하지 않습니다. 기록되지 않을 정도로 정말 소외되고 외곽에 있었던 마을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또 다른 기록에 의하면 당시 나사렛은 24개 가정으로 이루어져 있었다라고 합니다. 아주 작은 마을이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별로 관심을 갖지 않는 동네입니다. 아마 이곳 사람들은 정말 가난했을 것이고요. 무시와 소외와 서름 가운데 살았을 것입니다. 본문은 이런 나사렛이라는 동네의 성격을 예수님과 동일시하고 있습니다. 나사렛이 무시받는 동네라면 예수님도 어떻게 오십니까? 무시받는 분으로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 46절에 빌립이 나다니엘에게 전도하는데 나다니엘이 아주 이렇게 말합니다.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겠느냐? 아주 싸늘하게 반응합니다. 완전히 무시하는 것입니다. 온 이스라엘 유대인들이 기다리는 메시아가 듣도 보도 못한 마을에서 오시겠냐? 그거는 정말 말도 안 된다. 이렇게 반응하는 것이죠. 그러나 이 반응이 바로 여러 선지자들의 예언이 성취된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구약의 메시아를 묘사하는 내용 중에 그러한 모습이 참 많이 있습니다. 시편 22편 6절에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의 비방거리요 백성의 조롱거리입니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사야 49장에 사람에게 멸시를 당하는 자, 백성에게 미움을 받는 자, 관원들에게 종이 된 자라고 합니다. 또 이사야 53장에는 아주 유명한 말씀이죠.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을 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이 예언이 바로 나사렛에 사신 것으로 성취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주님은 메시아로서 이 땅에 오셨는데 인정할 것이 정말 아무것도 없는 사람처럼 철저하게 무시를 당하고 버림당하셨습니다. 사람들의 생각이 아마 이해가 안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기대하는 메시아는 다윗 왕과 같이 막 정치적으로 군사적인 지도자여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좋은 가문에서 태어나셔야 했고 베들레헴 같이 좋은 도시 마을에서 유력한 사람으로 잘 자라야 한다. 이것이 바로 사람들의 생각이었던 것입니다. 주님은 충분히 그렇게 자라실 수 있으셨습니다. 애굽에 내려갔다가 시간이 조금 흐른 뒤에 다시 베들레헴으로 돌아와서 사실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베들레헴으로 돌아오지 않으시고 굳이 깡촌 산골 마을 나사렛으로 들어가시는데 이것이 바로 예언의 성취입니다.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우연히 나사렛에 사시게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도 가운데 구약 여러 선지자들의 말씀을 성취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나사렛에 들어가셨고 2장 마지막은 나사렛에 들어가심으로 인해 비로소 구약의 예언이 성취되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메시아, 우리의 왕은 아주 초라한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한없이 연약한 아기의 모습으로 오셨고 나사렛에서 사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왕 되신 예수님은 우리의 마음을 잘 알고 계십니다. 무시와 소외와 서름 가운데 살아가는 당신의 백성의 마음 하나하나를 잘 헤아리는 분이 바로 우리의 왕 되신 예수님이십니다. 심지어 마태복음 25장에서는 유명한 말씀이 있죠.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나에게 한 것이라 말씀하시면서 예수님 자신과 지극히 작은 자 한 명을 동일시할 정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왕 되신 주님의 위로와 돌봄을 얻으면서 살아갈 수 있고요. 지금 우리가 그분의 은혜 가운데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주님은 우리에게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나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만약에 지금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방문하신다면 재림과 심판의 목적이 아니라 2000년 전에 이 땅에 오신 것처럼 이 땅에 방문하신다면 예수님이 어디로 가시겠습니까? 큰 도시, 유명한 교회 방문하는 것이 아니라 아마 2000년 전과 똑같이 가장 낮은 곳에 예수님은 가장 먼저 방문하실 것입니다. 아무도 관심 두지 않는 산골마을 어느 교회, 어느 가정에 가장 먼저 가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님의 마음이 여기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주님은 실제로 이 땅에 다시 오셨습니다. 어떻게 오셨습니까? 우리 안에 다시 오셨습니다. 우리 안에서 주님은 당신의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주님의 의도에 따라, 주님의 마음에 따라 우리가 어디로 가야 하는 것입니까? 우리도 가장 낮은 곳 나사렛으로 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가장 낮은 곳에 관심을 두고 살아간다면 우리 안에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이 정말 흡족하게 여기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산돌교회가 되리라 믿습니다. 우리 주님의 오심을 기뻐하면서 이 삶을 다시 한번 결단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